대한민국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교육 매니지먼트 ENB교육뉴스방송. 교육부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는 초중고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마음건강 진단이 필요하면 언제든 활용할 수 있는 마음이지 에이에스와이 검사를 개발하고 올해 일월에 전국 초중고 학교에 검사지와 매뉴얼을 배포하였다. 마음이지 에이에스와이 검사란 다음과 같다. 학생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지도하는 검사라는 의미. 교사에게는 학생들의 마음을 쉽게 이해하고 상담 지도로 연결될 수 있는 검사. 학생에게는 이게 바로 내 마음이지. 내 마음을 스스로 알게 하는 검사. 마음이지 에이에스와이 검사는 삼 년 주기로 정해진 학년에만 검사를 실시하는 기존의 정서행동 특성 검사와는 별도로 학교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언제든지 학생에 대한 마음 건강 진단을 실시할 수 있다. 검사 문항은 정서 불안, 대인관계 사회성, 학교 적응 등 약 서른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온라인 링크를 통해 휴대전화로도 가능 또는 서면으로 응답 가능하다. 교사는 검사 결과를 학생 학부모 대상 상담 자료로 활용하거나 전문기관과 연계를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 교사가 상담에 활용할 수 있도록 요인별 정서 불안, 대인관계, 심리외상 등 해석자료 포함. 이 밖에도 교육부는 기존의 정서행동 특성 검사도 위기학생 선별 효과를 높이는 방향으로 개선하여 오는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학교 현장에 보급할 계획이며 학생의 마음 건강을 최우선으로 지원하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과 법률 마련 등을 추진해 나갈 예정이다. 오석환 교육부차관은 학생들의 마음 건강은 학교, 가정, 그리고 전문가의 조기 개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라고 말하며 마음이지 검사 도입으로 적기에 학생들의 마음 건강 위기가 발견되고 필요한 조치가 지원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밝혔다. 학부모들은 공부도 공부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마음과 인성 교육인 듯 하다고 전했다. 덧붙여 학생들이 마음이 편해야 즐겁게 학교를 다닌다며 공부도 좋지만 예절과 천천히 나가는 교육, 기초가 탄탄한 교육을 받을 수 있음 좋겠다고 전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학생들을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교육 매니지먼트 ENB교육뉴스방송.